국회 윤리특별위원회가 칠 일 부적절한 성관계 혐의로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인 무소속 심학봉 의원에 대한 징계심사소위원회를 열었습니다. 그러나 새누리당 의원들이 신중하게 처리할 필요가 있다고 하면서 결론을 내리지 못했다고요. 심 의원은 새누리당 소속이던 지난 팔월 성폭행 혐의가 불거지면서 탈당했습니다. 민간인들로 구성된 국회 윤리심사자문위원회는 지난달 이십팔 일 만장일치로 의원직 제명 의견을 윤리특위에 제출한 상태입니다. 소위 위원인 새정치민주연합 정성호 의원은 그동안 심 의원은 소명서를 세 차례 내고 보좌진을 통해 한 차례 소명하는 등 충분히 기회를 가졌으며 본인의 행동에 대해 매우 부적절했다고 시인했다며 여당이 합리적인 이유 없이 미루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러 가지 의견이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징계심사소위 위원장인 새누리당 홍일표 의원은 국회의원에게 극형인 제명 여부를 결정하는 만큼 본인 직접 소명 기회를 줘야 한다는 의견, 검찰 수사를 지켜본 뒤 결론을 내야 한다는 의견 등이 여당 의원들로부터 나왔다며 이달 중에 소위를 다시 열 것이라고 했습니다. 국회의원 제명은 윤리특위를 통과하더라도 국회 본회의에서 재적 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합니다.